자, 이 문제에서 NaOH가 10이 있고요. 자, 여기에 HCl을 3V 가하고 나중에 여기에 HBr을 4V만큼 가하고 있어요. 그럼 제일 처음에는 NaOH밖에 없겠죠. 이제 산을 가하지 않았을 때. 그러면 이 X 이온이라는 것은 Na 아니면 OH입니다. 그럼 항상 NA를 먼저 점검해 보죠. 왜냐하면 Na 개수는 변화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서 얘가 사실은 10이 다 있는 거죠. V가 전체 부피가 10이 다 이렇게 더해져 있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10 더하기 3V. 자, 그러면 여기에서 계산을 하면 15가 나오죠. 그럼 이 값과 10 더하기 V의 5분의 4n을 만족하는 V를 구합니다. 그리고 15n, 그럼 이쪽에 올까요? 10 더하기 3V, 그 다음에 25분의 6n을 만족하는 V를 구했을 때 일치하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NA는 아니고 이 X는 OH입니다. 그럼 OH의 개수가 처음에 얘가 몇 개 들었냐 하면 15개, 15개 이렇게 들었다는 거죠. 초기에. 자, 그러면 지금 OH의 개수가 감소하겠죠. 여기에 OH가 감소할 것이고, 자, 이렇게 갔을 때도 OH가 감소하는데 그 비율이 1대 3이겠죠. 왜냐하면 여기까지는 V고 여기는 3V니까 감소하는 비율이 1대 3입니다. 이걸 가지고 V를 풀 수 있는데요. 자, 그러면 처음에 15가 나왔죠. 15n 빼기 그 다음에 10 더하기 V에 5분의 4n 땡땡 15n 빼기 그 다음에 10 더하기 3V죠. 3V 25분의 6n 이게 이제 1대 3인 거죠. 그래서 V를 구하면 5ml가 나옵니다. 틀렸죠? 자, 그래서 여기 X값을 구하라고 한다면 마찬가지 1대 2 이걸 가지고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1대 2니까 15 빼기 10 더하기 V에 5분의 4n 땡땡 그 다음에 뭐 15n 빼기 여기는 2V니까 10 더하기 2V의 이 X값 하면 이게 1대 2인데 이미 V값이 주어졌죠. 여기 5를 대입하면 모르는 문자는 X밖에 없어요. 그래서 X를 구해보면 20분의 9가 나와요. 자, X가 20분의 9가 나옵니다.
이런 거는 뭐 사칙연산이니까 20분의 9n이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왔습니다. 여기에 왔는데 HBr을 넣었을 때 하나도 증가하지 않다가 나중에 이렇게 증가하는 놈이죠. 그러면 넣었는데도 증가를 하지 않는다는 거는 얘가 반응을 한다는 거예요. V까지. 그럼 반응하는 거는 H겠죠. 따라서 Y 이온은 H고요. 그러면 HBr을 얼마 넣었을 때, V 넣었을 때 다 없어진 거겠죠. OH가 드디어 0이 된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OH의 개수가 얼마였는지를 생각해 보면 되겠죠. 자, 3V 25분의 6을 곱하면, 자, 3V가 15에, 자, 15에 총 25죠. 25ml고요. 곱하기 25분의 6을 곱하면 결국은 6n의 OH가 있었는데 얘를 넣었더니 사라진 거예요. 그러면 얘도 6n, 6n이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3V죠. HBr이 3V만큼 증가한 거예요. 그러면 얘는 18개, 18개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Y 값을 물었으니까, 자, Y 값은 18이 되겠고요. 자, 나누기 X 값은 아까 20분의 9가 나왔죠. 20분의 9. 계산하면 40이 나오겠죠. 따라서 답은 기역과 디귿 되겠습니다.